안녕하세요 여러분, Retrend Realty Broker of Record 이세윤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캐나다 총선을 앞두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주거 정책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의 목적은 특정 정당을 지지하거나 비판하는 것이 아닌 Liberal Party와 Conservative Party 양당이 제시한 정책을 객관적으로 비교한 데 있습니다. 정책 분석은 두 분의 부동산 전문가가 도와주실 예정인데요. 조성봉 중개인께서는 Conservative 당의 주거 정책을, 그리고 또한 엄지현 중개인께서는 Liberal 당의 주거 정책을 소개해 주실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영상은 정치적 토론이 아닌 각 정당이 제시한 정책의 내용과 차이점을 한번 분석해 보는 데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비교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1번 Affordability Measure, 주거비 부담 완화 방안. 2번 Housing Supply, 주택 공급 계획. 3번 Regulation Approach, 규제에 대한 접근 방식. 4번 Target Beneficiaries, 주요 수혜 대상. 자, 그럼 지금부터 각 당의 주거 정책이 어떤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지 함께 들어보려고 합니다. PC당의 Affordability Measure, 주거비 부담 완화 방안을 먼저 조성봉 중개인을 통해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수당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었던 보조금이라든지 금리 대출 같은 비간접적인 혜택보다는 주택 구매 가격 자체를 낮추는 데 초점을 둔 것 같습니다. 가장 큰 promise는요, 신축 주택에 대한 GST 면제인데요. 최대 130만 불짜리 신규 주택에 관해서 GST를 면제해 주는 게 가장 큰 promise입니다. 그래서 최대 6만 5천 불까지 꼭 첫 주택 구매자뿐만이 아니라 모든 구매자들에게 일괄적으로 혜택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1.3 million 최대 6만 5천 불까지 집값이 낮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또 토론토 같은 대도시에 개발 부담금을 보조해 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신규 주택을 살 때 development charge를 많이 내는데 지방자치단체 토론토 같은 대도시에서 development charge를 1불 내릴 때마다 연방정부에서 최대 50%죠. 그래서 이거를 10만 불을 내려주면 최대 5만 불까지 연방정부에서 보조해주는 플랫폼을 들고 왔고요. 그래서 연방정부 추산으로는 6만 5천 불 GST 면제와 development charge 5만 불을 면제해주면은 최대 한 10만 불 정도 주택 가격의 하락을 가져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게지 자체 빌리는 가격도 낮아질 거고요. 보수당의 예상으로는 연 3천 불 정도 모게지 납입 금액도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Liberal 쪽 같은 Affordability Measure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유당에서 공약하고 있는 정책은 보수당이랑은 살짝 방향이 다른데요. 이제 보수당 같은 경우는 130만 불 이하의 새 집에 대한 이제 GST 면제가 있는데, 자유당 같은 경우는 처음 집을 구매하시는 분들, first time home buyer들에게만 이 혜택이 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제 해석을 조금 곁들여서 설명을 드리자면, 자유당의 정책 같은 경우는 진짜로 집이 필요한 실소유자에게 혜택이 가니까 처음 집을 사는 분들에게만 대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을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시장 과열을 어느 정도는 막으면서도 혜택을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미 집을 가진 사람들과 투자자들에게는 세금 혜택이 돌아가지 않게 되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미 집을 한 번이라도 구매하신 적이 있다고 하면은 항목은 해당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Housing Affordability 부분에서 제가 한번 recap을 해보자면 Conservative 쪽에서는 First Home Buyer와 그리고 투자자, 그리고 이제 금액이 130만 불 집까지 GST가 이제 waive가 되는 부분일 거고, 자유당 같은 경우는 첫 집을 사는 사람들만, 그리고 금액이 이제 100만 불까지인 것 같고요. 이 부분에서 제가 좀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이 부분은 지금 이제 resale은 아니고 이제 new home sale, 그러니까 한마디로 pre-construction, 새로운 집을 살 경우에 이제 말씀하신 그 보수당의 development charge도 새 집의 경우일 경우에만 이제 해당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사실 이 부분이 어떻게 implement가 될지는 아직 거기에 대한 지금 디테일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first home buyer라 아니면 투자자들에게 혜택을 줌으로써 결론적으로는 이제 부동산의 마켓을 조금 더 stimulate 시키려고 하는 것은 양쪽의 당이 같은 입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housing supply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뭐 이게 사실 housing supply가 캐나다 전체적인 문제점이죠. 토론토도 housing supply에 대해서 지금 미래 2027년에서 2028년 되면은 뭐 지어지는 건물이 굉장히 거의 없을 정도로 지금 사실 굉장히 imminent한 problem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이번에는 좀 liberal 쪽 입장부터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자유당에서 내놓은 큰 프로젝트죠. 이름은 이제 Build Canada Homes라는 큰 프로젝트로 집을 짓겠다고 합니다. 여기서 가장 키워드는요, 정부 주도형이라는 건데요. 비유를 하자면 한국의 LH, 한국토지주택공사처럼 정부가 직접 나서서 주택을 공급하는 방식과 매우 유사합니다. 즉 자유당이 말하는 방향은 주택시장을 시장에 전적으로 맡기지 않고 정부가 직접 개입을 하겠다, 직접 공급을 하겠다라는 프로젝트입니다. 네, 그리고 규모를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캐나다 전체 지어지는 집이 24만 5천 채가 지어지고 있는데 이거를 두 배를 늘려서 매년 50만 채를 목표로 집을 짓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Conservative 쪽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수당의 입장은 정부 주도하에 집을 지었기 때문에 집을 많이 못 지었다는 게 기본적인 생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지현 씨도 말씀하셨지만 보수당을 제외한 다른 정당들은 조금 정부 주도하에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보수당은 완전 반대로 시장 친화적인 민간 주도, 사기업 주도의 마켓에서 알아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거에 지금 중점인 것 같고요. 그래서 아까 24만 5천 채 말씀하셨는데 보수당에서는 좀 더 현실적인 방안을 갖고 왔는데 각 시에서 24만 5천 베이스로 매년 15%씩 늘리는 거를 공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지키느냐? 이거를 이제 조금 채찍과 당근 같은 느낌인데요. 만약에 15%의 타겟을 목표를 이루지 못하면 타겟을 못 맞춘 만큼 연방정부 예산을 지원을 안 해준다는 게 제일 큰 채찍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 타겟을 맞췄다, 아니면 그걸 더 exceed했다, 넘쳤다 그러면 보너스를 주는 것까지 지금 고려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당근과 채찍 전략으로 그렇게 하고 있고, 이게 15%가 compound 되는 복리 개념이어서 내년에 15% 더 짓고 후년에는 그 15% 넘긴 거에 또 15%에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 5년 안에 현재 짓는 것보다 2배 정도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5년 후에는 지금 짓는 것보다 2배 늘어날 수 있도록 그 공약이고, 그리고 지금 연방정부 소유 건물이 3만 7천 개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중에 15%, 약 6천 개의 건물을 매각해서 집을 지을 수 있도록 가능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게 지금 보수당 정부의 housing supply 공약입니다.
그럼 지금 방금 말씀 두 당의 이제 얘기를 좀 summarize를 한번 해보자면 Liberal의 경우는 마켓 조금 더 컨트롤해서 government led의 그 프로젝트로 우리가 집을 많이 짓겠다. 지금 현재 한 25만 채 정도를 캐나다 전역에서 짓고 있는데 이거를 government에서 지원을 해서 50만 채로 늘리겠다라는 게 지금 현재 계획인 거고, 그리고 이제 PC 당 같은 경우는 이제 마켓에 맡기도록 하겠다. 하지만 마켓에 맡기고 채찍 혹은 당근을 줘서 더 많은 집을 지을 수 있도록 이제 돕겠다. 그 일을 돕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government가 own하고 있는 건물들을 이제 매각을 해서 그 필요한 자금들을 이제 충당하겠다라고 지금 얘기한 것 같은데, 아마 다음 질문이 이 내용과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 이제 Regulation approach죠. 이제 규제에 대한 접근 방식. 아마 이 규제가 이제 방금 말씀하신 성봉 씨가 말씀하신 PC당에서 얘기하는 어떻게 규제를 할 것이냐 아마 연결이 될 것 같은데, 성봉 씨부터 그러면 PC당 규제에 대한 접근 방식이 어떻게 될까요?
보통 시에서도 지하철이나 경전철을 큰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연방정부에서는 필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연계해서 house supply를 조금 늘리겠다는 게 가장 큰 골조고, 그리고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얼마 전에 발표한 거죠. Capital gain tax 유예를 해주는 거죠. 만약에 자기의 principal home이 아닌 secondary home이나 다른 투자용 property를 팔았을 때 생기는 capital gain tax를 캐나다 내에 재투자할 시 세금을 유예해주겠다는 건데, 이게 뭐 미국에도 비슷한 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좀 참고한 것 같은데, 그래서 개발 회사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런 세금 유예를 위해서 다시 재투자함으로써 하우스를 더 많이 짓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보수당은 마켓에 맡긴다는 의미가 supply를 많이 늘림으로써 가격 자체도 낮출 수 있게 하려는 게 가장 큰 공약인 것 같아요.
그 zoning restriction 같은 것들을 regulation을 더 줄일 그 계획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불필요한 규제들 그런 것들을 많이 철폐하고 CHMC 같은 연방정부 산하의 단체들이 기관들이 집을 짓는 데 필요한 승인들을 평균 60일 안에까지 해줄 수 있도록 지금 그걸 강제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보수당 정부에서 gatekeeper라고 house supply를 가로막는 정부 규제 같은 것들 아니면 그런 공무원들을 다 해고시키겠다는 규제들 철폐 그런 것도 가장 큰 공약인 것 같습니다.
또 제가 듣기로는 제가 PC당에서는 그 rent control에 oppose를 한다고 얘기를 해서, 왜냐하면 rent control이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집을 사는 걸 좀 discourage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늘리겠다라고 하는데, 지금 온타리오가 가지고 있는 rent control인 거잖아요. 근데 그 부분이 federal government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알기로는 NDP라든지 다른 당에서는 지금 그 온타리오에서 시행하는 렌트 상한제 같은 거죠. Rent control을 연방 정부, 그러니까는 전국적으로 시행하겠다는 공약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말씀하셨다시피 보수당에서는 그 rent control 자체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고, 그거보다는 시장 자율화에 맡기기 때문에 개발 업체들도 그런 걸로 인해서 조금 집을 더 짓는 걸 꺼려 한다거나 below market rent를 주는 건물, 아파트 빌딩을 만드는 건설업체에게는 GST를 면제해주겠다는 약속을 한 적이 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규제에 대한 접근 방식, Liberal은 어떨까요?
네, 일단 자유당의 규제 접근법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들의 입장은 없애는 게 아니라 고치고 조율하자 이런 식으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규제는 필요하지만 다만 똑똑하게 다뤄야 한다 이런 입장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유당은 규제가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니라 잘 다듬으면 훨씬 효율적이고 공급이 가능하다는 입장인데, 그럼 어떠한 규제들 개선이 있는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은 fourplex, 이제 한 집에 한 건물에 이제 집이 4개로 나눠지는 형태죠. 건축 허용을 확대하는 그런 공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타리오 자유당은 2024년 3월에 Build Ontario Act라는 법안을 도입하면서 도시 지역의 주거용 부지 최대 4층 높이의 4가구 주택 추가 승인 없이 건물을 지을 수 있도록 제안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개발 부담금 면제, 이제 자유당에서 3,000 square foot 이하의 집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개발금을 면제를 해주는 정책을 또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가 굉장히 큰데, 이제 아까 rent control 말씀하셨는데 rent control을 모든 주택 단위에 통제를 재도입하여서 임차인들이, 그러니까 renter들이 좀 더 싸게 렌트를 할 수 있게끔 지원해주는 정책인데요. 이게 가능할 수 있는 이유 자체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정부 주도형으로 집을 짓겠다라는 건데, 이거를 사실 시행을 하면 builder들이 집을 많이 안 지을 거 아니에요? 하지만 정부 주도형으로 집을 지어서 이 문제를 같이 해결하겠다 이런 입장을 가졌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역시 이 부분도 다시 한번 이제 자유당 같은 경우는 컨트롤을 emphasize를 하고 있고, 그리고 PC당은 조금 더 마켓을 맡기는 부분인 것 같은데, 이 rent control이 사실 온타리오에서는 굉장히 오랫동안 controversial한 topic이었었어요. 왜냐하면 원래는 rent control이 굉장히 오래된 건물에만 있다가 Wynne government로 넘어오면서 이 rental control이 이제 다시 새로 지어진 건물에도 전부 다 적용이 됐었다가 Ford government로 넘어오면서 이제 2018년 11월 15일 이후로 지어진 집에 대해서는 또 rent control이 apply 되지 않았는데, 만약에 자유당이 majority가 된다라고 하면 온타리오에 있는 모든 건물에 rental control이 다시 한번 또 시작이 될 수 있는 또 그런 뉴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PC당과 Liberal당이 원하는 것이 이렇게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과연 이걸로 인해서 과연 누가 수혜를 어떻게 보게 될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 텐데, 그럼 일단 이번엔 지현 씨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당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 집을 사는 사람들 그리고 건설업자, builder 중심의 정책인데요. 일단 처음 집을 사는 사람 중 새 건물에 관해서 100만 불 이하 GST 면제를 해주겠다고 하는데, 이 정책이 왜 중요하냐면요. 처음 집을 사려는 사람은 거의 자산이 없고 값의 진입장벽 때문에 꿈조차 꾸지 못하는 우리 젊은 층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유당은 이 첫 진입자들이 시장에 들어와서 또 시장이 꾸준하게 천천히 상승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이런 정책을 내놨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건설업자, builder 중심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공급 문제 자체는 민간 시장에서는 해결할 수 없다라고 보는 입장이고요. 결국 집을 짓는 거는 민간업자들뿐만 아니라 정부에서 같이 개입해서 집을 지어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까 또 설명드렸는데 한국의 LH와 같은 모델로 접근을 하고 있고, 이 조합이 중요한 이유는 수요와 공급의 연결고리를 잡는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단순히 집을 많이 짓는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 첫 집 구매자들에게 혜택을 줘서 이 시장이 건강하게 돌아가게끔 하는 것이 자유당의 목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같은 주제에 대해서 피시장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성봉 중개인님 알려주시겠어요?
보수당은 개발업체 아니면 개발업자들이 제일 큰 수혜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그것보다 첫 번째는 우선 주택 구매를 희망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될 것 같아요. 특히 저희 청년들이나 아니면은 첫 주택 구입 구매자들. 왜냐하면 지난 10년간 가격이 되게 폭등했었는데 이때 시장에서 밀려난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보수당의 가장 큰 공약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새로운 신규 주택에 130만 불까지 GST를 면제해 준 건데, 이거는 자유당과는 달리 첫 주택 구매자에 한정되지 않고 모든 누구에게나 적용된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벌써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조금 더 큰 집으로 가고 싶은 젊은 부부 아니면 뭐 젊은 청년들에게도 혜택이 갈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세입자들, 렌트를 하셔야 되는 분들에게도 혜택이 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장가보다 낮은 가격을 렌트를 받는 건물을 짓는 그 개발업체들에게 GST를 면제해 준다고 했는데, 이런 것들을 장려함으로써 건물들이 늘어나서 옵션도 많이 생기고 일반적인 공급 확대를 통해서 뭐 공실률도 높이고 선택지를 늘려서 임대료를 인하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도록 지금 보수당이 공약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주택 건설업자, 개발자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GST 면제로 가격이 내려갈 거고, 도시들의 지방자치단체에 내는 development charge도 내려가고, 그리고 인허가 절차를 간소화해서 거기서 얻는 이익도 많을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많은 지금 개발자들이 항상 complain 했던 게 너무 오래 걸리고 모든 이런 프로세스들이 집을 지으려고 해도 그런 것들을 간소화하겠다고 보수당에서 공약을 내걸어서 그러면은 그걸로 인해서도 가격이 내려갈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 주택 건설업자 그리고 개발업체들에게도 혜택이 돌아갈 거고, 네 번째는 35만 명 정도의 기술직 트레이드 워커들을 양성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 건설업체에서 그런 complain이 많았었거든요. 지금 일할 사람이 없다. 그리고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 없다. 근데 이제 이런 35만 명 정도의 기술직을 양성함으로써 그 사람들 양적인 일자리를 얻고 건설업체는 기술직을 공급함으로써 이 건설도 더 빨리 진행될 수 있고 그런 면에 있어서 기술직 노동자들에게도 혜택이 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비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제가 느끼기에는 성장 속도에 대해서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자유당 같은 경우는 컨트롤되어 있는 마켓에서 천천히 성장을 시키는 것, 그리고 아무래도 PC당 같은 경우에는 이걸 마켓에 맡기고 그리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red tape를 끊어내고 그리고 필요한 사람들을 support를 해주면서 support를 해주다 보니 어쩌면 Liberal보다는 PC당이 조금 더 부동산 마켓 성장이 조금 더 빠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부동산이라는 이 industry 자체가 경제 전반에 한 60% 정도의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굉장히 큰 industry이기 때문에 두 리더에게도 이 부동산과 관련된 새로운 policy들이 굉장히 좀 중요하게 다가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오늘 여러 가지의 policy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한 가지 한 가지가 사실 굉장히 큰 market impact를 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분 정말 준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Liberal과 Conservative 양당의 housing supply를 네 가지 기준으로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아시다시피 주거 문제는 많은 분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만큼 정책의 방향과 우선순위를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정보에 기반한 판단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궁금한 점이나 토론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